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에게 화합 상생으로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정치를 부탁했습니다. 이 대표는 공존의 틀에서 차별금지법 논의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가 3박 4일간 제주에서 워크숍으로 첫 공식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정다령 교수는 종교색이 옅은 작품으로 청년들을 불교로 이끌어들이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동국대 불교미술학 전공 학생들이 단청을 조사 연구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성보를 후대에 전하며 한국 불교 중흥의 초석을 다지고 있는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뉴스인뉴스에서는 동국대 불교학술원 김종우 K학술 확산연구소장을 만났습니다. K학술 확산연구사업에 선정된 배경과 불교의 프리즘으로 보는 한국성의 글로컬리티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일 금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에게 화합과 상생으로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정치를 부탁했습니다. 차별금지법과 관련해 입장을 바꾼 데 대해 이준석 대표는 당의 큰 가치가 될 공존의 틀 안에서 논의를 시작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경험이 없다는 지적이 많지만 충분한 경험을 내재한 출중한 분으로 알고 있다며 그동안 겪은 어려운 일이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격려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당부했습니다.
중차대한 시기이는 만큼 이제 화합과 상생을 하시면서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그런 큰 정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준석 대표는 대선을 앞두고 모든 행보에 화합과 상생이 화두라며 고심 속에 움직이고 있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어 국가와 국민을 위한 불교계 활동에 감사를 표하며 적극적인 지원 입장도 밝혔습니다.
국가를 지키는 일부터 해서 또 그런 중생을 살피는 일까지 보듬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염치 없지만 앞으로도 종단이 그런 것에 앞장서 주시면 저희가 또 지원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후 비공개 예방을 마친 이준석 대표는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공존의 가치 아래 논의를 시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희 당에서는 아직까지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논의를 충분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론이라는 걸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제가 이제 처음에 취임하면서 또 비빔밥 이론이라는 걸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존이라는 것은 우리 당이 앞으로 큰 가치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틀 안에서 논의를 시작하겠다라는 말씀을.
다만 입법 사안으로 갈 경우 당의 숙의를 거쳐 당론을 정할 필요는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통문화 계승과 발전에 구체적인 지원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에는 오히려 무엇이든 불교계가 요구하길 바란다며 적극적이고 열린 입장을 취했습니다.
저희는 거꾸로 그런 것들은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떤 불교계의 요구가 있을 때 저희가 사안별로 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실제로 오늘도 여러 구체적인 담론에 대해서 스님도 언급해 주셨고요. 저희가 잘 적어갑니다 지금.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 예방으로 불교계와 공식적으로 첫걸음을 시작한 이준석 대표는 적극적이고 열린 자세를 취하며 불교계와 긍정적이고 순조로운 협력의 관계를 예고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전국 불자 예술인들이 네트워크를 구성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창립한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가 제주에서 첫 번째 워크숍을 열고 불교예술문화 부흥과 나아갈 길을 모색했습니다. 이 소식은 김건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공은 없습니다.
2030 세대의 탈종교 현상과 개인의 관심사에서 멀어진 종교, 각자의 분야에서 역할을 고민하는 불자 문화예술인들이 무겁지만 직시해야 할 전문가의 주제 발표를 진지하게 경청합니다.
20대하고 30대 비율이 저희들은 굉장히 화끈합니다. 1등을 되게 좋아해요. 저희는 늘 뭐 불교사상이 뭐 내재돼 있던 주제가 이런 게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요 세대를 젊은 세대를
연극과 영화, 미술과 음악 등 다양한 분야의 불자 예술인들로 창립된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가 29일부터 3박 4일간 제주에서 임원진 워크숍을 진행하며 연합회의 첫 공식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리를 마련하게 내용도 모든 거를 공부를 해가면서
모두 각자가 그동안에 있던 어떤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힘을 합친다면 앞으로 미래 세대들에게 정말 그 쉬운 불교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스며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40대를 그냥 타겟으로 해야 돼요.
동국대학교 정달영 교수는 드러내놓고 보여주는 불교 예술을 배제하고 일반인 스스로가 느낄 수 있는 작품 개발을 연합회원들에게 제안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시대는 크게 예술이 요런 작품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종교색이 좀 옅으면서 불교적인 세계관이나 뭐 가치관이 이렇게 투영되어 있는 그런 식의 너무 불교적이지 않고 <clears throat> 너무 비불교적이 아닌 약간의 이 브릿지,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요 이라는 작품을 공략을 하면서 20, 30대를 끌어들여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중심으로 해서 그 천주교 교회에서 해가지고 그 미리 예약만으로는 볼 수 있게 되면서 상당 얘기하고 다 알만한 분들에 대한 결국은 불교 안에서 예술활동이 한다라는 이거에 대한, 물론 그동안 해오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굉장히 자기 치유와 함께 주변에 보는 시각이 달라졌다는 거에서 저는 여기에 감사를 느낀다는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에 창립한 서울가톨릭연극협회는 앞서 진행해온 종교 공연들에 대해 설명하고 겪었던 어려움과 노하우 등 현실적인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웃 종교보다 늦은 출발이지만 제주에서의 워크숍을 시작으로 1,300여 불자문화예술인들의 역량이 모아질 한국불교예술문화총연합회, 연합회가 진행할 다양한 공연과 활동들이 한국 불교의 증흥과 불교예술문화
그럴 때 누구를 운영을 할 것인가. 굉장히 파급력 있습니다. 전 세계를 지금 지금 전 세계를 이때 한국의 세계관, 한국의 역사, 한국의 뭐 전통.
그냥 신자 아시죠?
발전에 기여하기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서 반성할 때만 가고.
현대인들, 특히 젊은 세대들은 과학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고 친구들이거든요. 이 단체가 만들어진 취지를 잘 살려내는 길이 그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역할을 해준다면 한국 불교의 어떤 새로운 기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가희입니다.
제주 출신이자 한국의 피카소로 불리는 고 중광스님의 미술품 432점이 고향 제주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도의회, 가나아트센터가 어제 제주도청 3다홀에서 중광미술품 기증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협약식은 가나아트센터 이호재 회장의 결단으로 중광스님의 미술품 432점을 기증하며 성사됐습니다. 협약서에는 미술관 조성과 운영을 통해 문화의 섬 제주 사업 추진과 제주 문화예술 발전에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출신인 중광스님은 형식과 틀에 구애받지 않는 작품 세계와 독보적인 그림으로 현대미술의 거장 12선에 등재되는 등 한국의 피카소로 불리고 있습니다. 동국대 불교미술학 전공 학생들이 단청을 조사 연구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성보를 후대에 전하며 한국 불교 중흥의 초석을 다지고 있는 현장을 김민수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달랑 연필 한 자루를 들고 10m가 넘는 구조물 위에 서 있는 고현정 학생. 아무 거리낌 없이 300여 년 전 선조들이 그린 대들보에 단청 본을 뜨는 중입니다.
가장 처음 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연필로 박락된 부분이나 남아있는 그대로 형태를 도형으로 그림으로 그리는 형식입니다.
현미경으로 100배 확대해 색의 배합을 살피고 특수기계를 이용해 단청에 사용된 성분도 측정합니다. 동국대 불교미술학부 이수예 교수와 전공 학생들이 문화재청의 지원으로 국보 구례 화엄사 각황전에 단청을 조사하는 현장입니다. 단청에 쓰인 색 표본을 만들어 모사본을 완성하는데 사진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기록하는 작업이자 그 자체가 예술 작품이 됩니다.
실제 그림이 담고 있는 이런 뭐 분위기 뭐 이런 것까지는 담아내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원본이 지닌 그런 예술적인 가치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또 예술품으로, 예술 작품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장 조사는 학생들에게 실습의 기회이자 선조들이 남긴 예술 작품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 높이 때문에 오는 무서움은 좀 금방 사라지고요. 조상님들이 했던 작업들을 직접 눈으로 본다는 거에 되게 더 이렇게 흥분이 돼서 사실 그런 거는 금방 까먹는 것 같아요.
각황전 맨 꼭대기로 올라가 봤습니다. 천정에서 특별한 글씨를 발견한 조사팀이 의미 있는 성과물을 사진에 담고 꼼꼼히 기록합니다. 지금까지 건축의 일부로만 여겨져 왔던 단청 분야를 과학적, 예술적 관점으로 조사하는 첫 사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17, 18세기 조선시대 단청 문양들이 다양하게 발견되면서 의미 있는 성과도 얻게 됐습니다.
시기를 이렇게 달리하는 단청들이 곳곳에 이제 다 같이 이렇게 중첩되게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나라 단청의 역사를 그대로 담고 있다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깜깜한 법당 천정을 뒤지며 선조들이 남긴 찬란했던 불교 문화유산을 찾아 나선 학생들. 역사의 수수께끼를 풀고자 초롱초롱 빛나는 눈에서 동국발전이 곧 불교 중흥이라는 동국대 건학위원장 스님의 가르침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한국 불교문화재 우리가 지킨다! 와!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2017년 장애 학생 학부모들의 무릎 호소로 알려진 강서구 서진학교 뉴스 기억하실 텐데요. 당시 내용을 바탕으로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 학교 가는 길 특별 상영회가 영등포 장애인 복지관에서 열렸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영화는 발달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등교를 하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지역 내에 특수학교가 없어 어쩔 수 없이 멀리 떨어진 학교를 다니는 통에 겪는 어려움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옵니다. 영화 학교 가는 길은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강서구 특수학교 설립을 위한 토론회에서 주민들과 한방병원 설립을 조건으로 합의하는 전 과정을 담았습니다. 특히 주민 토론회 현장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발달장애 아이들이 학교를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호소했던 어머니들의 외침이 관객들을 끌어들입니다.
여기 무릎 꿇고 저희가 학교를 지켜달라고 사정하겠습니다.
만인이 평등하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불교 사회복지를 펼치고 있는 조계종 사회복지재단도 이날 상영회를 찾았습니다. 대표이사 보인 스님은 특수학교 시설을 혐오시설처럼 받아들이는 것은 문제가 있다며 장애인 인식 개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짚었습니다.
영화에 나오신 그분들의 정말 어려웠던 그런 순간들이 오늘로써 다 종식이 돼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함께한다는 그런 용기와 희망을 잃지 마시고 끝까지 해서 우리 장애인과 우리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사회가 되는 따뜻한 그림을 그리면서.
영화에서는 관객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특수학교 허가를 위한 대가성 합의가 향후 다른 지역에 미칠 악영향과 이렇게 갈등이 큰데 왜 교육청이 밀어붙이는지 모르겠다던 인식이 올바른지 화두처럼 떠오르게 합니다. 최종환 영등포 장애인복지관 관장은 잘못을 따지기보다 우리가 가져야 할 시민의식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이게 누구 잘못도 아닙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 차별이 존재해야 되는지, 차별을 철폐하는 그것부터 우리가 복지의 시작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 영화를 보시면서 이것으로 끝나지 말고 지역사회, 우리 주변에 이 보신 느낌을 전파해 주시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전국 22곳에 특수학교를 짓거나 계획 중에 있습니다. 2017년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기 위해 무릎 꿇었던 어머니들의 모습이 나비 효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조주선사의 공안 판치생모를 그림으로 그리며 작품 활동을 해온 강화도 불은암 주지 정현 스님이 사찰 인근의 지역민을 위한 과수 명상공원 조성에 나섭니다. 정현 스님은 최근 불은암 일대 2만 3천여 평 부지에 사과나무와 배나무 등을 식재하며 명상공원 정비를 시작했습니다. 정현 스님은 단계적으로 공원 부지를 정비하는 한편 과일나무가 자란 뒤 지역민에게 공원을 개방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관광객을 위한 텃밭 운영과 산책로 조성 등 열린 포교 활동을 바탕으로 부처님 가르침을 전할 방침입니다.
지금 이제 10,000평을 개혁하고 있습니다. 사과나무를 우선 100주를 심어놨고 배나무를 100주 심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세계적인 공원도 될 수 있습니다.
서울 영국사지에서 출토된 금속 의식 공양구 10점과 조선시대 불경 예년 미타도량 참법 권 1에서 5가 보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서울 도봉산 영국사 터로 밝혀진 부지에서 출토된 금강저와 금강령은 주조 기술이 정교하고 세부 조형도 탁월하며 금강령 몸체에 새겨진 11존상 배치 또한 희귀해 우리나라 밀교 의식법구에 대한 연구에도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년 미타도량 참법 권 1에서 5는 1474년 조선 세조의 비인 정희왕후의 발원으로 간행된 불경으로 전국 여러 사찰에서 간행된 예년 미타도량 참법의 모태가 되는 자료로서 조선 전기 불교 사상과 인세 문화사를 살펴볼 수 있는 중요 사료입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 한국학진흥사업단이 지원하는 K학술확산연구소 사업에 동국대 불교학술원이 한국불교를 주제로 철학과 종교 영역에 선정됐습니다. 향후 5년간 50억 원을 지원받아 한국 불교의 역사와 의례 문화 등 불교 전반을 동영상 강의로 제작해 공유할 계획인데요. 연구 책임을 맡은 불교학술원 김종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동국대 불교학술원의 K학술 확산연구소 사업 선정 먼저 축하드립니다. 먼저 K학술 확산연구소 사업이 무엇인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K자가 붙어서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네.
K는 이제 한국, 코리아를 상징합니다. 근자에 뭐 K-팝, K-movie, 뭐 K-food, 상당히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정부에서는 한국의 학술 문화 또는 이제 한국을 알리는 한국학을 세계에 널리 홍보해서 한국에 대한 이해를 좀 높이자는 취지로 만든 것이 K학술 확산 연구소 사업 되겠습니다.
네, 전국 10개 대학만이 이번 사업에 선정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불교와 같은 이제 특정 분야로 들어간 건 이게 유일한 것 같습니다. 다른 분야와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모집할 당시에 한 10개 영역을 나누어서 모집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뭐 정치, 경제, 외교, 철학, 종교, 문화, 예술, 뭐 어문학 등등이 있는데 저희는 불교학을 전면에 내세운 겁니다. 그래서 불교로 보는 어떤 한국성의 glocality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주제, 특정한 종교를 전면에 내세워서 한 거는 저희가 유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불교에 대한, 한국 불교에 대한 자부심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불교학술원 사업 주제가 불교의 프리즘으로 보는 한국성의 glocality입니다. 이 말은 한국 불교 곧 지역성과 세계성을 함께 갖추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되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Glocality라고 하는 용어가 일반인한테는 좀 생소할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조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로컬 또는 locality, 지역성이라고 하는 단어와 globality, 어떤 지구성이라고 하는 보편성, 이것이 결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glocality가 되는 거고, 그것은 뭐냐면 한 지역이 가진 로컬적인 어떤 특성도 잘 살리면서 세계적인 보편성, globality도 같이 공유하겠다는 그런 취지였고요. 저희는 한국 불교야말로 이런 glocality가 가장 잘 보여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다 아시지만은 한국 불교 1700년 됐습니다. 1700년 된 한국 불교의 유산은 이 한반도의 지역을 가장 대표할 수 있죠. 그게 바로 그 한반도의 locality를 대표하는 게 우리 한국 불교 1700년이고, 그런데 불교는 세계 종교입니다. 뭐 규모가 큰 것뿐만 아니라 특히 서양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는 세계적인 종교이죠. 그러니까 세계적인 어떤 보편 담론을 끌어갈 수 있는 종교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한국 불교를 가지고 glocality를 추구한다는 하는 것은 우리 불교 1700년의 역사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것을 세계 보편적인 수준에서의 담론으로 끌어가겠다는 것이었고, 뭐 아마 이런 것들이 심사위원들한테 상당히 호소력 있게 다가왔다 생각합니다.
네. K학술확산연구소가 정부 주도로 진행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국내외 최고의 교수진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지요?
예. 그 참여하는 교수진들이 각 국가를 대표하는 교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이제 서구를 공략하는 목표를 잡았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예일대학교, 콜롬비아 대학교 교수들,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 교수, 그리고 유럽에서는 프랑스의 파리 대학교, 그리고 이탈리아의 로마 대학교 교수진들이 참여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불교에 관한 한 전 세계의 최고의 어떤 교수들께서 직접 참여해서 자문도 하고 강의도 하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네. 강의 영상에서는 한국어와 영어, 불어로 된 자막이 함께 제공될 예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한국 불교뿐만 아니라 한국어에 관심 있는 외국인 학생들에게도 좀 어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본적으로는 한국학이고요.
네.
그리고 그게 한국어 강의도 상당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내용은 불교를 가지고 뭐 수십 개, 수백 개의 강의를 하겠으나 듣는 경우에는 한국어 교재도 겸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다 국제화라고 해서 영어로만 강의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국어로 강의하면은 뭐 영어나 그 불어 자막이 따로 붙는데, 이럴 경우에 한국어 강의가 보통 이제 저도 그렇지만은 교수들이 강의할 때 보면은 좀 신이 나고 그러면 즉흥적으로 뭐 애드립도 하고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거의 또박또박 정확한 한국어 발음이 자막 그대로 보여줘야 됩니다.
아.
그거에 맞춰서 자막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뭐 불교가 됐던 뭐가 됐던 한국어를 습득하는 교재로도 쓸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한 한국어 발음을 통해서 영어나 불어를 통해서 한국어 교재도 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불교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하다 보면 한국어를 배우는데 내용은 한국 불교를 가지고 배우는 이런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말씀대로 이 사업이 원만하게 진행이 된다면 한국학으로서 불교학 기반을 넓히고 또 학문 후속 세대를 양성하는 데도 기여가 클 것 같습니다. 그 기대 효과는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동영상 강의를 전 세계로 송출하는 거기 때문에 사업 구조를 딸 때 필수적으로 교육 프로그램 설계 전문가 그리고 영상 제작 전문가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됐습니다.
네.
또 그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강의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1년에 10강좌, 5년 하니까 이제 50강좌인데 한 강좌가 동영상 강의로 보면 60분짜리 10개 정도 해요.
네.
그럼 계산해 보면 60분짜리 동영상 강의가 1년에 100개, 5년에 500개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제작한 60분 단위의 약 한 500개 정도의 강좌가 K-MOOC라고 하는 정부가 운영하는 그 시스템을 통해서 전 세계로 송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용은 바로 한국 불교 1700년에 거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역사, 사상 들어가 있는데 주 대상이 해외에 있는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젊은 층이 관심을 가질 만한, 예를 들면 뭐 음악과 뭐 불교, 음식과 불교, 뭐 이런 것들, 뭐 영화와 불교 이런 것들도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명감도 있지만은 이걸 잘 하게 되다 보면은 한국 불교가 이 시대에 진정한 어떤 세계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생각을 하고, 이게 잘 되다 보면은 젊은 층들이 결국 커서 기성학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한국학자, 더 나아가서 한국 불교학자가 전 세계에서 배출될 것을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한국 불교의 모든 것을 망라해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공유할 수 있는 불교 학술원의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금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행복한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